복실이 밥 먹자. 복실이 기다려. 두 번, 두 번. 안 컸어, 애기 애기야. 발도 핑크해.
이제 거의 다 컸다.
아이, 다 먹었다. 너 눈을 뜨고 있는 거니? 감고 있는 거니? 복실아. 일하고 있는데 왔어? 안녕.
복실아.
복실이 안녕.
복실아. 복실이 어딨어? 복실이 어딨어?
야, 얘가 이따 빨리 닦아.
야, 이뻐.
어떡해! 양복실 씨, 왜 제육볶음을 마음대로 먹어?
야. 거기다 누가 그래? 앉아! 앉아! 복실이 일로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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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거 먹으래? 너 코에 그거 뭐야? 너 코에? 이거 코에 확대 좀 한번 해줄래? 야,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누가 이거 이렇게 하래? 이거 누가 이렇게 먹으래 이거? 앉아, 복실이 앉아. 누가 그랬어? 이거 누가 먹으라 그랬어 이거? 어? 혹시 이거 뭐야 이거 코에 이거.
빨리 나가고 싶대. 이분한테 먼저 닦아. 분명히 고기 하나 엄청 큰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 큰 거.
어떻게 개걸스럽게 먹냐 너.
아니, 그 누가 뺐을까봐. 진짜 어떡하면 좋아 너 진짜. 누가 그걸 사람 물 먹어, 물. 이거 먹으면 보내줄게.
삐졌어, 쟤.
뭘 삐져! 언니가 안 했어, 확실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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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먹지, 안 먹잖아.
아니야, 안 먹어.
일로 안 먹지.
진짜 언니 미안해. 언니 혼내서 미안해. 그니까 누가 그거를 거기다 위에다가 또 복실이 먹게 당연히.
이거 할까?
복실이 이거 안 할 거야? 삐졌어. 언니 일해야 돼. 일 다 하고 놀아줄게. 아, 삐졌어. 언니 좀 이따가 일 다 하고 놀아줄게. 복실아, 일로와! 복실이 일로와!
이러다 털고 어떡하려고.
복실아, 가자! 가자!
산책이요?
복실아! 양복실! 복실아! 복실. 다 왔어. 다 왔어. 복장.